샬롬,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도 목사님과 함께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여 보아요. 먼저 오늘 말씀 제목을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께 마음 다해 감사해요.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이에요. 추수감사 주일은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를 올려드리는 날이에요. 오늘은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에 나오는 이야기를 통해서 감사에 대해 배워보아요. 어느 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한 마을로 들어가셨어요. 그런데 그때 저 멀리서 예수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소리치는 열 명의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이 사람들은 나병에 걸린 사람들이었어요. 나병은 온몸이 썩어가는 아주 아주 무서운 병이에요. 옛날에는 이 병에 걸린 사람들을 고쳐줄 수 있는 병원도 의사도 약도 없었어요. 그래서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은 나병에 걸린 사람들을 하나님의 무서운 저주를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나병에 걸린 사람들은 마을에도 들어오지 못하게 했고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가까이 오지도 못하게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가까이 와서 도움을 요청하지 못하고 멀리서 예수님 도와주세요 라고 소리치고 있는 거예요. 나병에 걸린 사람들은 몸이 썩어가는 것 때문에 너무 아팠고 사람들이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는 것 때문에 슬프고 외롭기까지 했어요. 아무도 나병 환자들을 도와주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많은 기적을 일으키시며 병든 사람들도 고쳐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신다는 소식을 듣고는 예수님을 향해 간절한 마음으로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큰 소리로 도와달라고 외치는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을 바라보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불쌍히 여겨 병을 고쳐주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나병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여주어라. 병에 걸려서 마을 밖으로 쫓겨났다가 병이 다 나은 사람은 깨끗해진 몸을 제사장에게 가서 보여줘야 했어요. 그러면 제사장이 확인하고 이제 마을로 들어가도 됩니다. 이제 가족들에게 돌아가도 됩니다. 하고 확인해 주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나병 때문에 상처로 가득한 더러운 몸을 먼저 깨끗하게 고쳐주지 않으시고 제사장에게 가서 몸을 보여주라고 말씀하셨어요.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일단 제사장을 찾아갔어요. 그런데 제사장을 만나러 가는 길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나병 환자들의 몸이 깨끗하게 변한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맞아요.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들을 고쳐주신 거예요. 병이 나은 나병 환자들 중에 아홉 명은 기뻐하며 가족들을 만나러 집으로 뛰어갔어요. 그런데 한 사람은 병을 치유해 주신 하나님께 큰 소리로 영광을 돌리며 찬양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로 달려갔어요. 예수님께 다시 돌아온 한 사람은 예수님 앞에 엎드려 감사의 마음을 전했어요. 예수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어떻게 깨끗하게 되었나요? 열심히 비누칠을 하고 듬뿍듬뿍 로션을 잘 발라서 깨끗해졌나요? 열심히 밥도 잘 먹고 약도 잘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해서 낫게 되었나요? 아니죠. 나병 환자들은 누가 고쳐주신 걸까요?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어요. 그러면 누구에게 가서 감사합니다 인사해야 할까요? 맞아요. 예수님께 가서 감사해야겠죠? 하지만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감사 인사도 하지 않고 집으로 가버렸어요. 그 중에 딱 한 사람만 다시 돌아와서 예수님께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어요. 예수님께서는 다시 돌아와 진심으로 감사를 표현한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일어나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진심으로 감사한 사람에게 구원이라는 더 큰 은혜를 주셨어요. 여러분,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스스로 열심히 노력해서 깨끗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능력으로 치유받았어요. 하지만 열 명 중에 딱 한 사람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께 감사를 드렸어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인데 감사하지 않고 당연하게 생각할 때가 많아요. 엄마가 밥을 차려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인사해야겠죠? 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엄마가 차려주신 밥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내가 열심히 떠먹고 열심히 씹어서 꿀꺽했지 라고 하면서 자기가 한 일만 생각해요. 하지만 지혜롭고 착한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선물이라는 것을 알고 항상 감사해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께 감사한 일이고, 건강하게 어린이집에 유치원에 갈 수 있는 것도 감사한 일이고, 추운 날씨에 따뜻한 옷을 입을 수 있는 것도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할 일이에요. 신발도 장난감도 인형도 집도 가족도 밥도 간식도 이불도 베개도 모두 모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감사해야 해요. 길거리에 빨간색, 노란색 멋진 낙엽이 떨어지는 풍경도, 시원한 바람이 불고 파란색 하늘에 하얀 구름이 떠다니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선물이에요. 시편 구 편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아멘. 우리는 무엇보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감사해야 해요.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예수님을 항상 기억하며 항상 감사해야 돼요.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들을 기억하며 감사하고, 모든 선물 중에서 가장 귀하고 멋진 선물인 예수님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복된 우리 친구들 되길 축복합니다. 함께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매일매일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밤에 잠들기 전까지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선물들 중에 가장 귀한 우리 예수님을 항상 기억하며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음을 항상 기억하며 감사하는 복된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